네, 오늘 백 일 기념이에요.
네.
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백 가지를 좀 추려봤습니다.
어,
이른바 어, 윤아에게 묻는다 백 가지 이야기. 백 가지를 다 묻진 않을 거고요. 이 중에서 윤아 씨께서 직접 좀 뽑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네.
일단 하나하나 어, 뽑아서 이야기를 나눠볼 건데 색깔이 다섯 색깔이 있으니까 색깔별로 좀 뽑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
어디부터 갈까요?
핑크부터.
핑크, 그렇죠. 핑크부터 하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핑크. 저 굳이 중간에서 뜯어가지고.
세게 붙여놨습니다, 저희가.
네.
볼까요? 아, 제가 질문을 좀 드릴게요. 앞으로의 연기 계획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 라고.
앞으로의 연기 계획이 있다면, 연기 계획은 음, 드라마나 영화겠죠?
네.
<laughs> 근데
혹시 맡고 싶은 역할 같은 거.
맡고 싶은 역할, 음, 굉장히 많아요.
네. 어, 가장 하고 싶은 역할이 어떤 게 있을까요?
가장 하고 싶은 역할은 좀 돈이 많은 집안이면 좋겠어요.
<laughs> 어, 돈이 많은 집안.
네, 좀, 네, 돈이 많은 집안이어서 좀 기본적으로 입고 나오는 스타일이 굉장히 좀 부유해 보이는, 예쁜 옷도 많이 입고 그런 스타일?
네. 음. 아, 네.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. 네네네. 마음껏, 네. 알겠습니다. 그런 부유한 역할. 뭐 아직 검토 중인 작품은 없지만 하고 싶다면 그런 역할에.
네. 네, 뭐 아니면 뭐 음, 전문직도 좋기는 하지만 <laughs> 네, 전문직도 좋긴 하지만 그건 이게 조금 더 좀 난이도가 있는 것 같아서 제가 공부가 필요해요, 많이.
네. 네. 어, 전문직도 좋죠.
그래서 여유롭게 준비할 수 있을 때 제대로 하고 싶습니다.
아, 그렇죠. 네네. 저는 개인적으로 윤아 씨 이미지와는 많이 안 맞겠지만 악역을 좀, 예, 보고 싶어요.
네. 음, 악역.
표독스러운, 어, 되게 못된, 마지막에 죽는, 예, 그런 악역 연기 한번 보고 싶어요.
아, 어, 그래야죠 또. 예? <laughs> 아, 임팩트 있는 되게.
예, 예, 임팩트 있게.
그쵸.
그런 것도 좀 기대가 될 것 같아요.
음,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요.
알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.